잠언 4장 20절 말씀, 성경 안 갖고 오신 분들은 제가 대신하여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잠언 4장 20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아멘. 오늘 강사 목사님은 말씀 전하는 목사님이에요. 말씀만 간단하게 전할 건데, 원래 본명은 강대두 목사님이시고 사역의 목사님은 강엘리사 목사님이에요. 할렐루야. 불의 종입니다. 능력의 종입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우리 목사님은 이 회의에 이끌어가시는 대표 목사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나오실 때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의 불받기 원하시죠? 성령의 기름 부음 받기 원하시죠? 그럼 성령의 불 받아서 어디다 쓰려고요? 성령의 불 받아서 어디에 쓰려고 불 받아요? 성령의 불은 받아가지고 어디에 쓰냐면은 절망에 있는 사람, 낙심에 있는 사람, 또 영적 질병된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서 영혼을 살려내야 돼. 영혼을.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불 받아가지고 전도를 해야 돼. 전도. 그리고 나가서 전단지만 돌리는 전도가 아니고 기도 전도. 기도 전도. 기도 전도를 해야 돼. 그리고 말씀을 전해야 돼. 성령의 불 받은 사람이. 그런데 성령의 불 받은 사람이 영혼 구원 안 하면은 하나님께서 야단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은 시편 37편 4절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은 소원을 이뤄요. 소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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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 이제 기도를 많이 하셨는데 새로운 기도 방법이 이제 손을 다 드시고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이 시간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에게 흘러넘치도록 부어주세요. 흘러넘치도록 부어주세요. 보혈을 영으로 받았어요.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가정도 있을 거고 사업터도 있고 직장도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다 보혈을 뿌립니다. 이제 먼저 집안하고 직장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사업터에 하나님 구석구석 뿌립니다. 예, 구석구석 뿌립니다. 구석구석 뿌립니다. 자, 구석구석 뿌립니다.
또 예수님의 보혈을 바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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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서집에 바릅니다. 문서집에 바릅니다. 자녀들에게 바릅니다. 자녀들에게 바릅니다. 자녀들에게 바릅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집안을 다 덮어주세요. 교회를 다 덮어주세요. 사업터를 다 덮어주세요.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기 전에, 전도하기 전에 가족을 보호해야 됩니다. 가족을 예수님의 보혈의 방패로 다 쳐야만이 사단이 못 들어와. 근데 방패를 치지 않으면은 나는 성령이 충만한데 가족들을 공격하면은 힘들지 않아요?
아멘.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다 막아야 돼. 막고 나서 축사기도하고 기도를 해야 돼. 여러분들이 성령이 충만한데 가족은 안 그렇잖아요. 가족은. 그래서 내가 기도하기 전에, 찬양하기 전에, 또 직장 가서 일하기 전에 보혈의 하나님, 아까 예수님의 보혈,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을 다 덮어주시고 흘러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뿌립니다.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그리고 가정을 다 덮어버리면은 우리가 잠을 자도 편하게 잘 수 있어요. 잠을 자는데 아주 개꿈만 꾸면은 계속 보혈을 덮어야 돼. 보혈을. 잠언 4장 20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그럼 이제 하나님과의 나와의 원수된 게 뭔가 그걸 알아야 돼. 로마서 8장 7절. 로마서 8장 7절입니다. <clears throat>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이 어떤 걸까? 내가 생각하는 게 육신의 생각일까? 우리가 이제 직장에서 일주일 동안 일하면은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엿새 동안에 힘써 일하고 안식일 날 거룩하게 지켜라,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은 영의 예배를 드리는 영의 예배, 영의 예배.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육신의 일, 성경에서 말하는 육신의 일이 어떤 것이 아시는 분 한번 얘기해봐요. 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것도 맞는데 성경에서 정확히 얘기를 해요. 정확히 육신의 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입니다. 영. 하나님의 말씀은 영. 영은 벽을 통과해요. 영, 벽을 통과. 갈라디아서 5장 19절. 5장 19절부터 21절. 여기 나오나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 제가 읽겠습니다. 듣기만 하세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으면 얼마나 섭섭하고 억울해요. 성경에서 말하는 게 이게 육신의 일입니다. 육신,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 그리고 육신의 일이 이제 또 이제 그 성경에는 많이 나왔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탐심은 우상 숭배이다. 야고보서 3장 14절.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것을 거짓하지 말라. 이게 육신의 일입니다. 거짓말하는 것도 육신의 일. 시기 질투하는 것도 육신의 일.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일. 하나님과의 원수가 되면은 내가 기도를 안 들어. 하나님과의 화목이 이루어져. 그래서 아까 잠언 4장 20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 야고보서 3장 16절에 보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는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니 내가 만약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라 재판자가 아니라. 우리는 형제를 비판해도 안 되고 판단해도 안 되고 저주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유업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그 영들이 어디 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속에도 있어요. 자, 1년을 살면서 욕을 한 번도 안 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욕을 안 한 사람. 또 하나님이 싫어해. 나도 가끔가다 욕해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야고보서 1장 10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과격한 욕심은 죄라고 했습니다. 과격한 욕심. 그럼 죄가 누군가? 죄가 누구죠? 죄가 누군지 아시는 분? 성경적으로. 죄가 누구요? 빨리빨리 얘기하지. 자, 성경에는 요한일서 3장 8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니라.
예.
육신의 일이 뭔지 아시죠? 육신의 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나도 전철 가끔가다 타고 다니는데 양복을 싹 입고 가고 구두를 딱 닦고 가면은 누가 밟아버려. 그러면은 뱃속에서 욱 하는 게 올라와. 그래가 여기까지 나오다가 아이고 큰일 나지. 입으로 나가면은 상대방이 기분이 나빠. 그러면은 그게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가려. 창세기 4장 7절에는 마귀를 다스려라. 죄를 다스려라. 죄를 다스리려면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 성령의 불을 받으면은 아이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그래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죽어라. 그러면 싹 내려가. 화를 안 내. 한번 해보겠습니다. 뱃속에 욱 하면 이게 입으로 나오려고 하면 너 죽어라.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그 마귀가 죽으라, 마귀가 죽으라는 거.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어떠한 능력을 줬냐면은 귀신을 다스릴 수 있는 그 능력을 줬어. 그 능력을 주셨는데 몰라. 성경을 알아야 능력이 있는지 알지. 맨날 불러 불러 하니까 아 불은 들어왔는데 예수 이름이 안 나가. 예수 이름이 안 나가면 안 되잖아요. 자, 한번 연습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크게 하셔야지. 예수 이름으로. 내 머릿속에 숨어있는 교만의 귀신은 나갈지어다. 절제하지 못한 것도 문제야. 절제를 잘하는 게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돼요. 자, 한번 예수 이름으로 내 속에 숨어있는 거만의 귀신들은 나갈지어다. 이걸 크게 하셔야 나가. 나갈지어다 안 나가. 크게 하셔야 돼. 능력이 센 사람은 나가. 그럼 나가는데 능력이 없는 사람은 아주 크게 하래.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주여 한번 해보자. 주여 한번 해봅시다. 더 크게 주여 주여 주여. 예수 이름으로 참수하고 이간질 귀신은 내 육신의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자, 예수 이름으로 내 속에 숨어있는 욕심의 귀신들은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해가지고 안 나가. 크게 해야 돼. 크게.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은근히 협박을 해. 아, 저거 협박인데? 그러면은 내가 두려움에 떨고, 아, 협박이 들어. 저거 어떡하지? 그럼 밤새도록 고민해요. 그런데 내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도망갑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6장 17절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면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자, 혹시 내 속에 그것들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니까 금방 할게요. 금방 끝날게요. 한번 두 개만 쫓아내고 두 개만 쫓아내고 금방 끝날게요. 아, 이거 먹었네. 이거 오는 바람에. 아, 자. 예수 이름으로 내 속에 숨어있는 협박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내 속에 숨어있는 두려움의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만 쫓아내게, 하나만. 예수 이름으로 조상부터 내려오는 더러운 질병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이거 쫓아내야 돼. 쫓아내면은 또 하나가 생각이 나네. 남자도 갑자기 우울해져. 갑자기 우울해져. 여자만 우울해지는 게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내 속에 틈타들어온 우울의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이제 또 하나가 추가됩니다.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이 잘 되면은 아, 축복합니다. 이렇게 칭찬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뭐가 올라와가지고 막 끌어내려, 끌어내려. 자, 예수 이름으로 내 속에 숨어있는 질투 귀신들은 날아갈지어다. 이 시간에 우리 아주 유명하신 우리 선교사 나와가지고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하나님, 마귀 귀신들이 나간 자리에 치료의 보혈을 부어주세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마귀를 쫓아내고 거기다 치료의 보혈을 부어야만이 마귀가 못 들어와. 치료의 보혈을 붓고 기름을 붓고 불을 부으면 그 자리는 절대로 못 들어와. 그러니까 우리가 합법 죄를 지면은 마귀는 합법적으로 싹 들어와가지고 다시 집을 져. 너무나 길게 해서 미안해요. 할렐루야.
저희 교회에서 목요 영성 집회가 있었는데 경기만 목사님이 시간 타임을 놓쳐가지고 대신 강사로 섰어요. 저한테 털털 털고 올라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5분만 전할게. 얼마 했게요? 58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양호하게 끝난 줄 믿습니다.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대하던